나는 스포츠 선수 중에 호날두만큼 웃긴 사람 못 봤어. 아니, 스포츠 선수들은 다들 재미 쪽은 없는데, 호날두는 그냥 웃겨.
너는 나를 존중해야 한다.
뭐가 웃긴데 설명해봐. 난 그냥 얼굴만 봐도 웃김, 이제. 그냥 이제, 여기 이제 인터넷에 호날두라 검색해서 그냥 여기 들어가면 그냥 벌써 웃김. <laughs> 아니, 그냥 사진만 봐도 웃겨. 아니, 호날두가 웃긴 이유가 그 진지해서 웃겨. 그 진지함에서 오는 재미가 있어요. 그 뭐라 해야 될까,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려운데 그 진지함에서 오는 그 재미가 있음. 메시는 안 웃겨. 미안하지만 메시는 안 웃겨요.